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흑백 사진을 좀 알아볼 건데요. 그냥 일상적인 사진도 사실 흑백으로 변환하고 vignetting하고 이 가릴 곳만 잘 가려주면은 훌륭한 작품 사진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예제 사진은 제가 예전에 이거 과천에서 서울대공원이었죠, 이름이? 서울대공원에서 찍었던 사진인데, 이렇게 칼라로 보고 원본으로 봤을 때는 별 볼 일 없죠. 그냥 지저분하고 다. 근데 흑백으로 해서 이 배경을 다 없애주고 하니까 잘만 속이면은 아프리카에서 찍어온 사진이라도 믿을 수가 있죠. 또 사진 톤도 우리 이제 이 동물 사진으로 또 유명한 닉 브란트처럼 제가 웜 톤을 살짝 가미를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웜 톤으로 만드는 방법, 그리고 vignetting과 브러쉬를 이용해 가지고 주변을 검게 태우는 방법, 그리고 요걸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액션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다른 사진에 계속 쉽게 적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액션까지 만드는 방법, 이렇게 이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진을 일단 한번 보고, 제가 요 사진도 요게 지금 제가 이제 크기를 비교할 썸네일로 만들려고 이렇게 잘라 놓은 거고, 이제 로우 파일도 그대로 있거든요. 그래서 로우 파일은 한 두 개 정도만 제가 사진을 여러 개 그냥 빼, 이렇게 지금 빼놓고 있는데, 코끼리 사진하고 코뿔소 사진하고 두 개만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뭐 이것도 만약에 이런 사진들도 원하신다면은 댓글이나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카페에는 제가 원본 사진로 로우 파일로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이게 지금 육백 밀리미터로 찍었던 사진인데 이천구 년도쯤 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육백 밀리미터에 카메라는 디 오십, 완전 보급기죠. 그래서 이게 화질이 어느 정도 확대할 때 좀 깨지는 거나 이제 그런 건 있을 거예요. 동물원에 가서 촬영을 해도 재밌는 사진이 많이 나와요. 여기에서는 요런 사진은 여기 이제 얼굴을 잘라버리고 엉덩이만 이렇게 맞대고 있는 사진하고 엉덩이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사진, 요런 것도 패턴으로 보면은 좀 재밌는 사진 같죠. 자, 이렇게 육백 밀리미터로 당겨서 이제 찍고, 그 다음에 칠십에 이백으로도 찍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광각으로 가져가면 너무 머니까 동물들이 이 동물원에 가면 사실 되게 멀리 있어요. 그러니까 망원 렌즈 정도는 하나 가져가야 될 거예요. 이렇게 칠십에 이백 밀리미터로 찍는 사진들은 이 앞에 코끼리나 코뿔소 이런 것처럼 얼굴이나 상반신 정도 이렇게 완전히 클로즈업하는 사진들, 이런 것들은 칠십에 이백으로 찍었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메인 사진으로 이 사진을 가지고 이제 vignetting을 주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사진을 불러왔죠. 자, 여기서 하이라이트 부분이 많이 밝은 부분이 있어요. 이 쿼드 톤을 만들 때는 제가 이제 액션을 하나 만들어 놓긴 했거든요. 근데 평상시 늘 찍는 톤으로 맞춰서 작업을 해 놓는 게 좋아요. 제가 볼 때는 한 요 정도 톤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톤만 맞춰서 이미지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미지 열기. 자, 그리고 다음은 이미지를 눌러서 여기 모드에 보시면은 회색 음영이라고 있죠. 일단은 쿼드 톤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흑백 사진을 만들어 놓고 그 흑백에다가 이제 쿼드니까는 네 개가 되겠죠. 네 가지 색깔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래 이중톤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최종은 우리가 이제 웜톤을 넣는 건데, 일단 요거는 쉬운 방법을 하나 해볼게요. 쉬운 방법은 그냥 필터로 들어가서 우리가 아까 사진 열었던 카메라 로우 필터로 들어가서 채도를 내려서 흑백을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토닝 분할이라고 있죠. 여기에서 흑백이 된 사진에다가도 색깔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채도를 이렇게 올려주면은 밝은 영역에 지금 너무 빨갛죠? 자, 약간 노란색 정도. 그 다음에 어두운 영역에도 채도를 올려주고, 자, 이렇게 놓고 컨트라스트를 이렇게 주든지, 자, 이렇게만 해도 지금 보시면은 약간 웜톤이 들어간 흑백 사진이 이렇게 쉽게 만들어지죠. 그런데 아까 우리가 이제 오늘 하려고 최종 작업물로 하려고 했던 이 쿼드톤 작업을 하게 되면은 더 세밀하면서 더 여러 가지 네 가지 색을 조합하고 그 컬러마다 또 톤을 조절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 것보다는 더 깊은 흑백 사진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취소를 이렇게 다시 눌러놓고, 오늘은 이제 액션을 만들 거니까 제가 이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단추 모드로 되어 있는데 단추 모드를 이렇게 해제를 하고, 자, 그리고 액션 창 제일 아래로 내리면은 새 액션 만들기라고 이렇게 뜨죠. 새 액션 만들기를 눌러주고, 자, 여기는 각자 이름을 알아서 쓰세요. 본인 뭐 이름을 쓰셔도 되고, 저는 아우라 아우라 쿼드 톤 이렇게 써 놓을게요. 그 다음에 기록. 자, 기록을 누르면은 이제 여기 지금 빨간불이 켜졌죠. 우리가 지금부터 하는 키보드 단축키, 마우스 누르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다 녹화가 다 되는 거예요. 이미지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모드를 눌러서 이중톤이 지금 이렇게 활성화가 안 돼 있죠. 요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중톤을 활성화를 시키려면 사진을 먼저 흑백, 회색 grayscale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 회색 음영이라고 돼 있는데 요걸 먼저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색상 정보를 버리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버리기. 자, 눌러주면은 사진이 이제 회색 음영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죠. 지금 빨간색으로 녹화는 계속 되고 있고, 그러면은 여기서 또 이미지를 눌러서 모드를 보시면은, 자, 이제 보면은 이중톤의 활성화가 돼 있죠. 그래서 이중톤을 이제 눌러주시고, 자, 요거는 제가 아까 만들어 놨던 건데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단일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본값을 눌러 보시면은 이 포토샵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이런 톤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마음에 드시면은 여기 있는 걸 이렇게 쓰셔도 되고, 자, 지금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커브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커브를 내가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색상도 원하는 색을 추가를 할 수가 있고, 자, 그래서 우리는 기본값으로 다시 가서 자, 이제 사중 톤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 자, 확인. 다음은 자, 여기 이 정도 색깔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조금 밝은 쪽으로 가볼까? 여기에다가 요 색하고 또 약간 밝은 색을 넣을 거니까 지금은 여기에다가 약간 빨간색 쪽으로 살짝만 내려가서, 자, 확인. 자, 다음은 빨간색을 놓고 커브로 이 정도로. 자, 그리고 다음은 자, 색상별로 이렇게 밝은 쪽, 어두운 쪽 찍으면서 변화를 한번 보세요. 그래서 변화를 봐서 내가 봤을 때 괜찮은 색으로 마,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약간 저는 좀 묵직한 색감을 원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사진에 제가 볼 때는 약간 연두색 계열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노란색 쪽으로 이렇게 바꾸고, 자, 그리고 확인. 여기도 커브를 이용해서 조금만 밝게 해볼게요. 자, 됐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은 제가 원하는 톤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톤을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이름을 한번 써주시고요. 이름을 안 쓰시면 저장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는 뭐 블랙, 그 다음에 여기는 똥색, 그 다음에 여기는 밝은 살색, 그 다음에 연한 회색, 이렇게 써놓고 요 여기 옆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죠? 요걸 누르시면은 사전 설정 저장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걸 누르셔가지고 아까 제가 연습을 테스트를 하면서 하나 만들어 놓은 거니까 아우라 쿼드 톤 투 이렇게 한번 해 놓을게요. 그리고 저장.
그럼 이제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중톤에서 계속 불러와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걸 불러올 필요도 없이 지금 아직도 액션은 계속 이렇게 빨간불 녹화가 되고 있죠. 그래서 액션 버튼만 딱 누르면은 칼라 사진을 가서 가지고 와서 이 톤이 되게 만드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지금 이제 녹화가 되고 있으면서 이중톤이라고 이렇게 이제 지금 되고 흑백 사진으로 바뀌었죠. 자, 근데 여기서 이 이중톤으로 됐을 때는 제약이 되게 많아요. 커브라든가 저장이라든가 제이피지 저장도 안 되고, 그래서 다시 요거를 이중톤에서 알지비 색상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액션이 되고 있는 과정까지, 그래서 액션이 딱 한 번만 누르면은 이중톤으로 됐다가 뭐 회색 음영으로 됐다가 이중톤 됐다가 그 안에서 설정하고, 그 다음에 다시 알지비로 돼서 내가 저장도 마음대로 하고 커브나 레벨이나 뭐 이런 창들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자, 알지비 색상. 자, 그럼 이제 여기 알지비 색상까지 다 됐죠? 그래서 이제 녹화 버튼을 쫙 꺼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빨간불이 없어졌죠. 네모를 눌러서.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쿼드톤 액션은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만든 액션이죠, 요게. 그래서 여기를 딱 누르시면은 액션 창 위에 보시면은 단추 모드라고 있죠. 그래서 요걸 딱 눌러주시면은 지금 만든 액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처음부터 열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열기로 들어갔어요. 제일 처음 상태죠. 여기서 아우라 쿼드톤을 딱 눌러주시면은, 자, 지가 혼자서 이렇게 돼버렸죠. 요걸 이제 액션은 액션 파일도 액션 파일하고 사전 설정 파일도 제가 한번 올려드릴 텐데 따라 해보세요. 따라해서 만드는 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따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만들어 놓은 거를 그냥 바로 가, 가져다가 쓰는 것보다는 색상도 조절을 한 번씩 해보고, 자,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 없죠. 그럼 이 다음부터는 또 똑같아요. 우리가 늘 하듯이 밝은 곳은 밝게, 어두운 곳은 어둡게, 요거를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걸리는 게, 지금 요 지붕도 어두운 톤으로 내렸는데 지붕도 계속 좀 걸리죠. 그 다음에 여기 밝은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쪽에 지금 뒤에 울타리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요런 조명은 빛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얼굴이 이렇게 딱 반이 나눠져서 이쪽에서 이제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니까는 우리가 이제 인물사진 조명 같은 거 배우면은 렘브란트 조명 기법이라고 이렇게 배우거든요. 약간 그런 딱 인물사진 찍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어서 이쪽은 너무 많이 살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디테일이 보이는 정도만 살짝 살려내고 이 뒷부분은 아예 까맣게 태워버리고, 그 다음에 이 기둥을 이제 없애버리고, 태우면서 없애버릴 거예요, 이것도. 그 다음에 울타리도 안 보이게.
자, 그러면은 일단 사진이 수평이 좀 걸리니까 수평부터 잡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트리밍 같은 경우는 저는 제일 마-, 마지막에 하는데, 왜냐면은 이제 액자나 뭐 이런 게 다 따라서 이제 사진 원본에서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것들은 미리 그냥 해도 트리밍을 하고 들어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뿔소 프로필 사진처럼 딱 정면을 보고 있는 웅장한 느낌. 자, 이렇게 비율은 사 대 육으로 하셔도 되고 오, 육으로 하면은 한번 볼게요. 자, 요 비율이 조금 더 낫기는 난 것 같은데 안정감이 있어 보이는데 사 점 오로 해볼게요. 사 점 오. 일단은 그냥 찍은 비율 그대로 할게요. 많이 남지가 않으니까 그렇게 어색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자, 그리고 이렇게 트림을 먼저 해버리면은 이렇게 지우는 거나 이런 작업들이 조금 더 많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제가 해본 거예요. 근데 저는 평상시에는 천천히 그냥 다 지우고 원본을 그대로 넓게 내버려둬요. 그래서 액자나 프린트를 할 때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니까, 지금은 사 대 육 비율이지만은 사 대 오 비율이 될 수 있고 또 뭐 정사각형 비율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거는 알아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이렇게 자르고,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이제 주변부를 먼저 태우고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레이어를 일단 하나 복제해 놓고 컨트롤 J, 자, 레이어 일 이렇게 복제가 됐죠. 자, 근데 지금 이 사진에 지금 웜 톤이 다 깔아 들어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평상시에 vignetting을 많이 쓰는 필터에서 Camera Raw 필터 들어가서 지금 효과 탭에 들어가서 vignetting을 줘버리면은, 자, 한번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어두워지긴 했죠, 주변이. 자, 근데 보세요. 여기 어떠세요? 흑백으로 바꾸면서 vignetting을 줘버리죠. 그러니까 얘는 어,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검정색으로 칠을 해버리는 vignetting이에요, 얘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흑백으로 만들고 애써서 웜 톤으로 좋은 색감을 내가 넣어놨는데 지금 색깔이 차이가 나버리죠. 이러니까는 이 Camera Raw 필터에서 vignetting을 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취소를 누르시고, 저는 보시면은 이렇게 액션도 브러쉬 vignetting, 브러쉬 vignetting 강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런 vignetting 기법은 뭐냐면은 내가 변한 칼라라든가 흑백이라든가 이런 색깔에서 차이가 안 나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대단한 기술은 아니에요. 자, 아까 그 vignetting을 썼을 경우는 흑백이 다 멀어 들어가는데, 여기서 컨트롤 M을 눌러서 커브를 누르시면은 커브는 자체적으로 밝든 어둡든 간에 사진만 어둡게 만들거든요, 얘가. 그러다 보니까 자, 어둡게 만들어도 지금 웜 톤 색상이 다 살아있죠, 이렇게.
자, 밝은 모습 조금 밝게 해도, 자, 여기도 보면 다 살아있죠. 그래서 이렇게 웜톤이 들어간 거나 칼라 사진 같은 경우는 vignetting을 저는 이렇게 줘요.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줘놓고 브러쉬로 바깥에부터 이렇게 칠해가는 방법을 쓰거든요. 컨트라스트가 조금 있게 하려면은 요 정도. 자, 여기도 한 요 정도 작업을 해놓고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래서 주변부는 완전히 새까맣게 태워놓고 이 코뿔소만 살릴 거예요. 자, 확인. 그 다음에 Alt키를 누른 채로 마스크를 씌워주고, 자, 여기 레이어에 검정색으로 돼 있죠? 그리고 이쪽에 흰색, 전경색. 그러면 브러쉬 불투명도 이십으로 해서, 자, 이렇게 바깥에부터 작업을 해갖고 들어갑니다. 지금 코뿔소가 이렇게 있는 데는 조금 더 어둡게, 코뿔소가 옆에 있는 부분은 브러쉬를 좀 작게, 자, 여기 아래도, 자, 브러쉬를 크게 하면은 면적이 닿는 부분이 좀 부드럽게 되겠죠. 그래서 브러쉬를 좀 크기 작기를 변화를 해가면서, 자, 이쪽에 울타리도 뒤에 멀리 보이는 울타리도, 자, 이렇게, 자, 레이어를 합쳐주고, 자, 보세요. 지금 주변은 하얗게 다 칠해졌죠. 이 정도면은 아까 작업한 거에 백 퍼센트 정도가 다 칠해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레이어를 합쳐주고 컨트롤 쉬프트 E를 눌러서 모든 레이어를 합쳐주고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를 한 번 더 만들어줘요. 자, 그 다음에 커브, 커브를 눌러서 작업을 할 건데, vignetting을 줄 때는 하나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번 도구를 사용해서도 많이 하시거든요. 번 도구로, 번 도구나 도지 도구나 해서 밝게 어둡게 할 수 있는데, 이 작업도 저는 이제 추천을 많이 안 드리는 게, 이제 어둡게 밝게는 가능해요. 똑같아. 비슷한 효과가 나요. 근데 아까처럼 이것도 검은색으로만 변해요. 그리고 다시 뒤돌리기가 힘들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이 작업 내용에서 뒤로 돌릴 수가 있는데, 작업 내역 같은 경우도 저는 한 백이십 개 정도만 해놓거든요. 이걸 많이 해놓으면 컴퓨터가 느려지고, 또 너무 짧게 해놓으면은 내가 작업했던 걸 되돌아가는데 되돌아갈 수 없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그래서 사진을 밝게 어둡게 할 때는 레이어를 씌워서 커브를 조절해 가지고 내가 브러쉬로 칠하면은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잘못 칠하면은 너무 어둡게 했다 그러면 다시 밝힐 수도 있고, X자만 눌러 가지고 밝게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우리가 주변을 태우는 vignetting은 필, camera raw 필터 뭐 여러 가지 기법이 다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쓰는 이렇게 그냥 커브로 창을 만들어서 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다시 컨트롤 M 눌러서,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어둡게, 자, 보일락 말락 할 때까지.
자, 요 정도까지 태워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우리는 이제 브러쉬로 살살살 칠할 거니까 확인을 눌러주고, 자, Alt 키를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를 또 씌워주세요. 자, 여기 검정색이 돼 있죠? 자, 그리고 여기 흰색이고, 자, 브러쉬로 여기는 사진을 좀 작게 한 다음에 브러쉬로, 큰 브러쉬로 일단 멀리 한번 칠할게요. 멀리. 너무 밝으면은 코뿔소 이런 쪽으로 살짝 타고 들어가도 자연스러워요. 자, 이쪽은 살짝 조금 더 많이 칠해서 그림자 부분하고 경계가 많이 안 가게. 요 벽돌 부분은 좀 많이 칠해야 되겠죠. 자, 여기 몸, 몸통 부분은 너무 많이 칠했어요. 다시 X를 눌러 브러쉬 누르고 X를 눌러서 지금 검정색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다시 원상복구를 해주는 거예요. 조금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는. 자, 다시 조금 칠하고, 자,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레일 합쳐주고, 자, J spot 복구 브러쉬로 여기 지금 벽돌 살짝 미세하게 보이는 부분을 이렇게 칠해줍니다. 톡톡톡톡 긁어주세요. 울타리 부분도, 자, 여기 그림자 부분도 조금 칠해주고 없애주고, 자, 이쪽에 울타리 부분도 사실 요 정도만 보면은, 요 정도만 봐도 우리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 이 사진을 그냥 처음 보는 사람은 모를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 웜 톤이 너무 강해 보여요. 색깔을 조금만 빼볼게요. 채도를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 복제해 놓고 컨트롤 U, 그 다음에 채도를 이 정도만 빼놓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레이어 합쳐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J. 이번에는 Camera Raw 필터로 가서 이 선명 효과하고 디테일을 좀 더 살려놓을 거예요. 이 주름 같은 것들. 자, 필터, Camera Raw 필터. 자, 여기 들어가서 지금 텍스처하고 명료도를 조금씩 올려주고, 자, 이 정도만 올리고, 자, 선명 효과에서 자, 양을 조금 올려줄게요. 세부 묘사 조금 내려주고, 자, 카메라가 이게 디 오십으로 그때 찍었던 건가 그러다 보기로 찍었다 보니까 사진 되게 작아요. 이게 지금 거의 요즘 카메라들은 여기서 두 번 확대 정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원본이네요. 자, 그리고 대비를 여기서 조금만 더 주고, 대비를 이렇게 조금만 주고 됐습니다. 여기 확인. 자, 그리고 레이어를 이제 합쳐주고, 여기 다리 부분이 디테일이 조금만 더 살았으면 좋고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빛이 이렇게 측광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이제 묻혔는데 이쪽이 좀 너무 어두운 것 같죠? 여기를 한 번만 한번 살, 살짝 살펴, 살려볼게요. 자, 조금 과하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어차피 우리는 브러쉬로 조금씩 칠해갈 거니까 확인 눌러주고 Alt 키를 누르고 또 레이어 마스크 씌우고, 자, 브러쉬로, 자, 여긴 조금 미세하게 작업해야 되니까 십 퍼센트 자 일. 자, 그래서 여기 발, 발에 빛이 들어오는 부분하고 이쪽을 조금 더 살려주세요. 이렇게. 자, 코뿔소가 이제 정확하게 드러나는 것보다는 이 사진은 약간 어둠 속에서 코뿔소의 이런 피부의 질감이라든가 코와 이런 콧등의 이런 상처, 이런 것들이 이제 주된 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살려주는 게 좋겠죠. 전후. 자, 이렇게 발, 발 있는데 살아가니까 너무 나, 더 좋죠? 자, 근데 이 코 부분은 너무, 너무 살아난 것 같아. 다시 브러쉬로 X를 눌러서 전경색을 검정색으로 만들고, 자, 여기를 칠해 주시면은 이제 원래 상태로 돌아가겠죠. 자, 한번 볼게요. 자, 원래 돌아갔고 발은 살아났고, 자, 됐어요. 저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전 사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 처음 사진, 나중 사진. 자, 어때요? 자, 요거를 일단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놓고, 요거는 다시 삼으로 저장을 해놓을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전후를 한번 브릿지에서 봅시다. 자, 삼. 다음에 자, 원본. 어떠세요? 그렇게 긴 작업이 아닌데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됐네요. 제가 말하면서 해보니까. 사실 숙달되면은 이건 금방 하거든요. 한 오 분 정도도 안 돼서 이런 사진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여긴 누가 봐도 아, 이거 뭐 쓸모없는 사진인데 이럴 수가 있는데, 이 vignetting과 어디를 살려야 될지 이런 것들만 잘 알고 나면은 아주 멋있는 사진이 만들어지죠. 인물 사진도 이렇게 흑백으로 만드실 때 보면은 저도 이제 거의 vignetting이나 주변부를 태우고 이 코뿔소로 작업했지만 오늘 작업한 이 작업 방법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어디를 밝게 하고 어디를 더 죽여주고 이런 것들만 자세히 보시면은 훨씬 좋은 사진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도 코뿔소도 잘 보시면은 칼라다 보니까 일단 주변이 눈에 많이 들어가죠. 흑백으로 되니까는 더 몰입이 되면서 이런 디테일들을 한번 보세요. 물론 칼라에서도, 칼라 사진에서도 지금처럼 막 디테일이나 카메라로 필터해서 이런 효과를 많이 주면은 이렇게 다 살아나긴 해요, 질감들이. 근데 이런 잡색, 녹색 이런 것들이 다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내가 오늘 보여주고 싶었던 이 코뿔소의 이 정면의 뿔이라든가 발의 이런 갈라짐의 디테일 이런 것들을 더 시선이 끌지는 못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배워봤는데 액션 만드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리고 이제 쿼드톤 만드는 거, 그래서 이제 쿼드톤 만드는 거하고 액션, 쿼드톤 파일하고 액션도 제가 저장을 해 놓을게요, 거기다가. 그리고 요 코끼리 사진도 제가 볼 때는 작업하기 그렇게 어렵, 어렵지도 않고 효과가 잘 나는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올려 놓을 테니까 요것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쿼드톤으로 만들어서 흑백을 이렇게 비슷한 톤으로 만들고 이런 질감들을 지금 칼라보다 질감이 많이 살아났죠. 그래서 카메라 로우 필터에 들어가서 요 질감도 살리면서 이렇게 깔끔한 프로필 사진을 찍은 것처럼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그리고 오늘 그 제가 드릴 액션은 요 액션을 이제 그대로 제가 갖다 놓을게요. 자, 요 액션은 자, 단추 모드를 일단 누르고 액션을 추가하는 방법은 자, 여기서 보시면은 단추 모드가 이렇게 이제 해제가 됐죠. 그래서 액션 불러오기가 있어요. 액션 불러오기. 그래서 우리 카페에다 올려놓은 사진을 뭐 바탕화면에 만약에 받았다. 그럼 바탕화면에 이 액션 파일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불러오기만 눌러주시면 돼요. 불러오기를 누르면은 여기 아래, 액션이 제일 아래창에 뜰 거예요. 그래서 단추 모드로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아우라 쿼드톤이라고 뜰 거예요. 액션 창 자체가 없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액션 창 자, 자체가 없는 분들은 이 창을 안 열어 놓은 거니까 이 포토샵에 가시면은 여기 창 메뉴가 있죠. 창 메뉴에서 액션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액션 창이 이렇게 뜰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뭐 또 어렵거나 궁금하거나 질문 사항이 있으면은 유튜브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다음 영상 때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드리고, 또 뭐 길거나 어려운 것들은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참고해서 같이 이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